발레를 했을 때는 그냥 오늘을 살았던 것 같아요. 약간 하루살이처럼 오늘 열심히 살고, 그 다음 날이 또 <laughs> 열심히 살고, 목표가 있지만 뭔가 가까워지지 않는 느낌인 거예요. 그냥 런닝머신 뛰는 느낌이라면 애터미는 조금씩이라도 그래도 그 목표치에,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사고와 마인드가 조금씩 바뀌면서 좀 많은 경험을 하면서 에스컬레이터 타는 느낌? 그전에는 러닝머신 탔다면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지는, 목표치에 가까워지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애터미 샤론로즈 마스터 신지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발레 전공을 했어서 발레단에서 무용수 생활을 했었고, 학원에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해왔었어요. 내가 오늘 공연을 해야지, 내가 오늘 수업을 해야지 수입이 나오는 구조다 보니까 나의 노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왔고, 그게 조금 굉장히 스트레스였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제가 여행을 가는 날이 있는데 저 대신 수업을 대신할 강사님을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강의를 하지 않으면 나한테 수입이 일체 <laughs> 들어오지 않는 거를 그냥 그게 일상이었기 때문에, 아, 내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소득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컸었어요. 그리고 그거에 되게 되게 목말랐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시간당 10만 원, 많게는 10만 원, 적게는 3만 원. 그러니까 페이는 되게 셌어요. 근데 이제 내가 오늘 만약에 몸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발목이 돌아가기도 하고 부상이 되게 잦아요. 근데 그때 공연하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아파서 수업을 하지 못하면 그냥 일체 끝나니까 항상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시기까지는 계속 벌어놔야 되겠다. 벌어놔서 저축해야 돼. 이게 늘 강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생각을 늘 해왔는데 친구가 애터미를 전해준 거예요. 한번 세미나 와봐. 월요일이 되면 7시에 뭐해? <laughs> 화요일이 되면 8시에 뭐해? 그러니까 계속 센터 세미나 또는 본사 세미나 계속 초대한 거였더라고요. 제가 계속 거절하다 보니까 미안한 거예요. 다단계 안 좋다고 하던데 저 친구 왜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한편으로는 저 친구를 믿었고 이게 나쁘면은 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한번 미안하니까 <laughs> 들어주러 가야 되겠다로 시작이 됐었어요. 제가 발레단에 출근하고 학원을 출근하고 이제 세미나를 듣는데 아무래도 사람한테 주어진 시간은 한정적인데 애터미에 할애하는 시간이 너무 조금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그럼 이 애터미를 취미로 하는가? 아니면 진짜 사업으로 하는가? 라는 생각했을 때 이렇게 하면 취미밖에 안 되겠다. 그리고 내가 발레랑 애터미를 같이 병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 능력에 한계가 있고 내 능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는 절대 못 잡겠다. 그러면은 내가 애터미를 선택하든 발레를 선택하든 내가 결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세미나를 듣고 하면서 애터미 회사가 계속 성장하는 게 보이잖아요. 근데 저도 계산을 한 거예요. 애터미를 하고서의 나의 5년 뒤, 그리고 내가 지금 발레리나로 또 이제 학원 강사로 사는 이 삶 그대로 5년 뒤를 생각해보면 애터미는 계속 승승장구하고 계속 커지는데, 그럼 나는 내가 만약에 애터미를 하지 않는다면 나는 5년 뒤가 똑같을 거라는 게 딱 계산이 나오는 거야. 안 봐도 <laughs> 비디오인데. 근데 내가 애터미를 한다면 내가 진짜 뭐가 변하더라도 변해져 있겠구나. 수입이든 생각이든 좀 어떤 경험이든 인생 전반적으로 났을 때 정말 큰 변화가 있겠구나. 애터미를 선택하지 않으면 후회되겠다. 이건 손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발레단에 사표 내고 학원에 사표를 냈었어요. 그때 당시는 제가 고정적인 수입은 없었어요. 오토 판매사도 아니었고, 근데 그 시기에 부모님이 애터미 사업한다는 걸 알아버리신 거예요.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다단계를 하냐 이 말씀을 하시고, 근데 저는 마음속에 나는 부모님의 노후를 책임지기 위해서 이거 할 거예요 라는 게 가득했기 때문에, 근데 부모님의 그런 반응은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치만 부모님이 사랑해서 이제 막 애터미를 반대하신 거지 저를 거절한 건 아니시잖아요. 부모님이 마음의 문이 좀 열릴 때까지 내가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되겠다, 네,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부모님이 이제 제가 너무 완고하니까 아, 제가 계속 하겠구나, 뜯어말려도 계속 하는구나 라는 생각하시니까 그냥 내버려 두신 것 같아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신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이제 애터미를 전달하고 오면 너무 피곤하잖아요. 근데 집에서도 안 피곤한 척을 했어요. 피곤하면 그래 너 애터미 하지 마 이 소리 나올까 봐 막 집안에서도 애터미 기운을 막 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근데 또 애터미를 말리기 위해서 내가 뭐라도 하나 찾아봐야 돼. 흠을 찾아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막 찾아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회장님이 막 기사, 뭐 애터미의 기사 막 다 읽어보시면서, 근데 애터미의 흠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터미 좋은 <laughs> 회사다. 이거를 역으로 스스로 찾아보시면서 알게 되셨죠.
사실 제일 어려운 게 나잖아요. 나와의 싸움이. 근데 저는 사실 발레를 하면서 그거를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3분을 보여주기 위해서 적게는 1년, 또 많게는 3년을 준비를 하는데, 근데 애터미도 똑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그 미래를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투자하는 거, 꾸준한 거, 매일 하는 거, 성실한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나를 일으켜 세우는 거. 혹시 집안에서 반대하시는 분이 있다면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이 사랑해서 거절을 하시는 거고 애터미를 모르셔서 거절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는 내가 견뎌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내가 그거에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애터미를 진짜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애터미에 대하는 태도, 애터미 사업에 임하는 태도가 과연 어떻게 비춰질까 라는 것도 생각을 해보시면, 아, 부모님 봤을 때, 아, 쟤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나의 마음가짐과 태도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시간에 의해서 분명히 부모님이 그 가치를 알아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여유로운 삶이 생긴다면 분명히 발레를 배우고 싶은데 형편이 여의치 않아서 못 배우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재능 기부로 발레를 가르쳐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공연까지 올릴 수 있는 게 저의 꿈입니다. 애터미는 나에게 보석이다. 보석이 처음부터 보석으로 발견되진 않잖아요. 원석에서 이제 보석으로 발견이 되는데 그 보석을 알아볼 줄 모르는 사람은 그냥 돌멩이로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애터미가 돌멩이로 취급되는 거. 근데 그분이 원석임을 알고 이게 보석이 된다는 걸 몰라서 그러시는 거니까 저희 사업자분들의 역할이 그 돌멩이가 아니라 원석이다, 보석이다 라는 거를 애터미의 가치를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분명히 사람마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테지만 애터미란 도구 안에서는 누구나 다 보석이 될 수 있다. 내가 다듬어지고 내가 경험을 쌓고 또 애터미라는 도구를 만났기 때문에 반짝반짝 빛날 수 있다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어요. 나도 보석이 될 수 있다. <laughs>